여러분은 이 문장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Is 뒤에 이렇게 동사가 또 나와도 되나요? 어디에서도 안 가르쳐 주지만 시험에도 원어민 대화에도 아주 자주 나오는 이 문장의 원리를 밝혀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to부정사의 무한대 비밀을 꼭 확인하세요. 지난 시간에 to부정사의 주어까지 배웠는데 오늘은 to부정사의 시제를 배우고 이걸 모르면 문장이 안 되는 그런 표현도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보여드린 문장의 원리와 원형 부정사도 같이 배우겠습니다. 이런 to부정사의 시제가 사용되는 원리는 제가 계속해서 동사가 있으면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to 뒤에 항상 동사 원형을 써야 되니까 간단하게 두 개만 써서 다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번 단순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쓰는데 주절의 동사인 본동사와 to 부정사의 동사가 같은 시점에 일어난 행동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형태를 보면 여기 있는 이 본동사와 to 부정사의 동사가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문에서 보면 여기 이 동사와 여기 있는 동사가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to 부정사가 있는 문장으로 고쳤으면 He seems to be rich 이렇게 됩니다. 두 개의 동사가 같은 시간에 일어났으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서 고쳤습니다. 이렇게 that 주어 동사로 된 문장이 to 부정사가 있는 문장으로 고쳐질 수 있는 이유는 it seem that 주어 동사의 문장은 주어 seem to 부정사로 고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o 부정사로 고쳐진 문장에서 보면 여기에 to be로 이렇게 쓰여져 있다는 건 본동사의 동사가 현재이니까 부자인 것도 현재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문장에서 이 동사와 이 동사는 to가 연결했는데 영상 처음에서 본 이 문장은 어떻게 연결이 된 걸까요? 이제 곧 드러납니다. 그 다음 완료 부정사인데 형태는 to have pp로 씁니다. 이건 주절의 동사보다 to 부정사의 동사가 먼저 일어난 행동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동사의 시간을 비교해보면 여기 있는 본동사가 현재이면 to 부정사는 과거인 것이고 본동사가 과거이면 to 부정사는 had pp로 대과거인 겁니다. 그래서 예문의 문장을 to 부정사의 문장으로 고쳐보면 He seems to have been rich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문장에서 이 to have pp를 해석할 때는 과거의 뜻인 었을 넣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해석해 보면 그는 부자였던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었을 넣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의 시제를 요약해 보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본동사와 같은 시간으로 이해하고 to have pp는 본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고 해석할 때 었을 더 넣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기대 소망 동사에 의한 표현인데 이러한 동사의 had pp를 쓰고 to 부정사가 오면 과거에 이루지 못한 일에 쓰는 표현입니다. 이걸 해석할 때는 여기 had pp에 었을 넣어서 해석을 하면 우리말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일찍 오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일찍 못 온 거죠. 그래서 이걸 영어 문장으로 보면 had wanted to 부정사로 쓸 수 있는데 이 표현은 wanted to have pp의 완료 부정사로 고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 부정사는 었을 넣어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문으로 보면 여기 had pp를 원했었다 이렇게 하면 었이 들어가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는 원했었다 만나기를 그녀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만나기를 원했었으니까 못 만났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문장은 완료 부정사를 써서 이렇게 고쳐 쓸 수가 있는데 이 문장을 제가 가르쳐드린 이 었을 넣어서 해석을 해보면 무슨 뜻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원했다, 만났었기를, 그녀를 이렇게 되니까 만났었기를 이미 지나간 걸 원했으니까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못 만났다는 거죠. 그리고 이 완료 부정사의 문장을 단순 부정사를 써서 표현을 하면 그는 원했다, 만나기를, 그녀를 이렇게 되니까 이 문장에서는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의 결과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완료 부정사를 써서 표현한 이러한 문장은 실제 일반 원어민은 모르거나 잘 안 씁니다. 영문법 원서에서 볼 수 있는 고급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배울 건 대부정사인데, 대부정사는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해서 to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예문에서 보면 가자, 같이, 나와 함께, 네가 원하면 이렇게 되는데 want까지만 있으면 뭘 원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want to로 쓰면 같이 가는 걸 원한다는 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 다음 동사 원형만 쓰는 원형 부정사인데 이 원형 부정사는 보어의 자리에 씁니다. 드디어 바로 이 문장의 이상한 연결의 원리가 밝혀집니다. 그래서 1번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겁니다. 여기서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있다고 제1장 강의에서 아주 중요하게 배웠습니다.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는 대표적인 동사가 사역동사인데, 사역동사는 앞에 1장에서 have, make, let 이렇게 세 개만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예문에 사역동사가 쓰였으니까 뒤에 to는 쓸 수 없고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주의에서 보면 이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to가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예문에 수동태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to를 써서 to come으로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지각동사에도 동사 원형을 쓰는데 이 지각동사에는 see, hear, notice, feel 이런 동사들이 있다고 앞에 1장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예문에 지각동사가 쓰였으니까 to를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지각동사도 수동태가 되면 to가 되살아납니다. 그 다음은 주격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이건 do가 사용된 절이 주어의 자리에 오면 동사 원형이 보어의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원리가 어디에서도 안 가르쳐 주지만 자주 나오는 표현이고 영상 맨 처음에 본 문장에 적용된 원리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하나 보면 여기 주어의 자리에 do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어의 자리에 is 뒤에 동사 원형인 study가 와 있습니다. 여기서 study 앞에 to를 써도 됩니다. 당연히 생략해도 되는 것이고요. 이 원리를 알고 나니까 is 뒤에 동사 원형이 또 와 있는 이런 문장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바로 이 문장은 동사 원형이 보어의 자리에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참고해서 동사 원형이 쓰이는 다른 표현들 몇 가지 보겠습니다. 1번 cannot but 동사 원형인데 이건 cannot help ing 하고 같은 뜻이고 뜻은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의 뜻입니다. 그 다음 2번 do nothing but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만 하다 의 뜻입니다. 그리고 3번과 4번에 있는 help는 다들 준사역이라고 하는데 제가 1장 6회 강의에서 준사역이란 건 없고 단순히 미국식과 영국식의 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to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생략해서 동사 원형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요즘 동사 원형이 더 많이 쓰이지만 둘 다 자주 쓰이고 미국에서는 둘 다 쓰이지만 동사 원형이 압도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이 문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두 군데가 틀렸는데 여기 to lose를 to have lost로 고쳐야 되고 여기 explaining을 explain으로 고쳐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를 보면 여기서 여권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면 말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말이 잘 되려면 여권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과거가 돼야 되니까 to have lost를 써서 과거를 표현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주어의 자리에 do가 들어있으니까 is 다음에 보어의 자리에 to explain이나 explain이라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까지 부정사를 다 마쳤는데 영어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니까 제가 강의한 원리를 이해하고 해석으로 접근하는 공부를 해보세요.